안녕하세요, 단짠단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벨마 악몽 가이드에 이어서 지옥, 맨땅 가이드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가이드는 레벨 육십육부터 구십구 기준으로 작성하였지만 보통은 레벨 팔십 대에 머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이드는 지옥 난이도 바알 클리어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고 추후 다른 영상으로 앵벌로 어떤 아이템을 맞추면 좋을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옥에서는 룬워드, 연기와 모너크 영혼을 만들 거고요. 연기 대신 배신을 끼셔도 됩니다. 스탯은 지옥 난이도에 진입하면 초기화를 해주시고 힘은 모너크 기준인 백오십육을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타이탄의 힘이 플러스 이십이 붙어있고 썬더갓에 플러스 이십이 붙어있기 때문에 앵벌하신 아이템 상황에 맞춰서 백오십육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후 민첩은 핏빛 황무지 몬스터에게 한번 공격하고 마을로 돌아와서 민첩 옆에 있는 막기 확률을 확인하여 오십 퍼센트가 되도록 민첩을 올려주시고요. 나머지는 모두 활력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아이템 세팅에 따라 나중에 다시 초기화를 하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킬은 악몽 가이드에서 설명하였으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앵벌을 통해 노멀 모너크나 사소켓 모너크를 구해야 하고 쓸만한 이소켓 갑옷과 매직 등급의 샤크스킨 글러브나 뱀파이어본 글러브를 함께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타이탄을 구하지 못한 분들은 찰시에게 사냥하면서 나오는 흰색 Ceremonial Javelin을 마법 부여해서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타이탄이 있으신 분들은 Exceptional 등급 이상의 흰색 장갑에 마법 부여를 해서 투창과 창기술 플러스 이와 공속 또는 저항이 붙은 아이템이 뜨길 기도하며 마법 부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템에는 normal, exceptional, 엘리트 이렇게 세 가지 등급이 존재하는데 엘리트로 갈수록 생긴 건 똑같지만 더욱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큐브 조합을 사용해서 등급을 올릴 수도 있지만 일반 아이템에 사용하기에는 재료가 아깝기 때문에 직접 얻는 것이 좋습니다. 이소켓 갑옷은 엘리트 등급이 나와주면 좋지만 모너크가 나올 때까지 쓸만한 갑옷이 안 나온다면 방어력이 최소 구십 이상이면 바알을 잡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방어력이 구십 이상이고 힘 제한이 백오십육 이하인 갑옷을 노멀부터 엘리트까지 보여드릴 테니 이 갑옷들 중에 이소켓이 나온다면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앞서 말한 아이템들은 액트 원 악의 소굴에서 구하시면 되는데요. 아마존은 번개 공격이기 때문에 이곳 말고는 선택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시원하고 빠르게 앵벌이 가능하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앵벌을 진행하고 모너크와 갑옷을 얻으면 이소켓 갑옷에 네프, 룸룬을 순서대로 박아서 연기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사소켓 모너크를 먹었다면 그대로 진행해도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모너크를 악몽 난이도 나르주크에게 가져가 소켓을 뚫고 탈, 주울, 오르트, 엠룬을 순서대로 박아서 영혼을 만들어줍니다. 꼭 흰색 아이템으로 소켓을 뚫어주세요. 배신을 만든다면 샤엘, 주울, 렘룬을 순서대로 박아서 배신을 만들어주세요. 배신은 피격 시 오 퍼센트 확률로 흐리기가 시전되어 저항력을 올려주는데 방어력 증가 옵션이 없기 때문에 방어가 백육십 이상인 갑옷으로 사용합니다. 여기서 보통은 룸룬을 안 가지고 계실 텐데 역시나 백작에게 가서 룬노가다를 진행해야 합니다. 지옥 난이도 백작은 로룬까지 드랍을 하는데 코룬부터는 거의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노가다를 통해 부족한 룬을 먹거나 조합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악몽 난이도부터 모으라고 말씀드렸던 반지와 목걸이, 루비와 주얼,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장갑을 사용해서 크래프팅을 할 겁니다. 찰시의 마법부여가 성공하신 분들은 장갑 크래프팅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반지와 목걸이, 그리고 장갑이 충분하지 않으실 땐 마을에서 도박을 통해 아이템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크래프팅은 부위별로 다른 고정된 옵션과 랜덤 추가 옵션을 통해 직접 레어 아이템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크래프팅에 대한 영상은 나중에 따로 다루도록 하고 이번에는 필요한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걸이와 반지, 그리고 장갑을 전부 블러드 계열 크래프팅으로 진행할 건데요. 전부 부족한 저항력을 올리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항력을 잘 배분하여 전부 육십 이상이 되면 가장 좋은 상태입니다. 먼저 장갑은 강타 확률, 생명력, 적중당 생명력 옵션이 고정적으로 붙는데 작업 방법은 간단합니다. 장갑, 주얼, 최상급 루비, 네프룬을 큐브에 넣고 함께 조합하시면 크래프팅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블러드 계열 반지 크래프팅은 힘, 생명력, 적중당 생명력 옵션이 고정적으로 붙는데 반지, 주얼, 최상급 루비, 솔룬을 함께 조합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블러드 계열 목걸이 크래프팅은 달리기와 걷기 속도 증가, 생명력, 적중당 생명력 옵션이 고정적으로 붙는데 목걸이, 주얼, 최상급 루비, 엠룬을 함께 조합하시면 됩니다. 룬은 여태까지 노가다를 하셨으면 충분할 거라 생각해서 따로 모으라는 말씀은 안 드렸습니다. 이렇게 아이템을 맞추게 되면 모든 저항력이 최소 육십 이상은 됐을 겁니다. 어차피 나중에 액트 파이브에서 저항력을 십 올려주기 때문에 육십 이상이 되셨다면 그대로 지옥 난이도 바알까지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만약 저항력이 조금 부족하다면 번개, 냉기, 화염, 독저항 순서로 우선적으로 맞춰주시고요. 번개 면역 몬스터가 나오면 최대한 텔포봉으로 넘어가주세요.
만약 꼭 잡아야 한다면 꼭 한 마리나 최대 두세 마리까지만 강타로 잡으면서 가주세요. 많이 몰려있어도 액트 쓰리 꼬마들 같은 경우는 체력이 낮기 때문에 움직이면서 번개의 경로를 사용하면 면역이 있어도 금방 죽습니다. 전반적으로 액트 원 지하묘지나 액트 투 풍뎅이들, 액트 포나 액트 파이브의 소울류 몹들을 포함하여 번개 면역 몬스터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바 삼형제는 악몽에서 말씀드린 것과 비슷하지만 번개 면역을 꼭 하나는 잡아야 하기 때문에 저주받음이 없고 탈릭이 매우 강함을 안 가지고 있으며 번개 면역 하나만 가진 바바리안이 생성될 때까지 포탈을 열어서 초기화해주세요. 그 후 물약을 뿌려놓고 텔포봉을 사용하여 한 마리씩 불러와서 잡아주세요. 강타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힘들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그대로 진행하여 바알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후에는 앵벌을 계속 진행해서 아이템을 맞춰주셔도 되고 부캐를 키우셔도 됩니다. 간단한 앵벌 추천 장소는 액트 원의 보네시, 액트 투의 비전의 성역, 액트 파이브의 핀드스킨 감독관 쉔크, 엘드리치, 그리고 헬카우방 이 정도를 추천드리고 저는 보통 액트 파이브 몬스터나 헬카우를 잡습니다. 용병과 자벨마의 추천 세팅 아이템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득템하시기 바랍니다.